안녕하세요, 버건디스민입니다. 네, 이천이십 년 이후에 영상이 올라가기는 했는데 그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찍어놓은 영상을 편집해서 올린 거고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지금 첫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차 면접 중에는 저희가 두 가지 디스커션 주제가 주어졌었어요. 하나는 전체 토론을 통해서 열 가지로 의견을 도출을 해야 되는 과정이었고, 다른 하나는 상황별 시나리오를 주고 어떻게 하겠는지에 대해서 편하게 이야기를 해보는 방식이었습니다. 첫 번째 디스커션 질문은 도하에서 살게 되면서 어려울 것 같은 일 열 가지를 주제였어요. 그러니까 challenging이라는 표현이 되어 있었는데, 중동 항공사를 준비를 하면서 내가 살 공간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잖아요. 아, 이런 부분이 어렵겠다, 이런 부분들이 기대가 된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를 텐데, 그래서 접근이 그렇게 어려운 주제는 아니었는데, 첫 번째 친구가
도하는 날씨가 뜨겁기 때문에 더위에 적응하는 게 필요할 거야.
저 시작이 무난했어요. 어, 그래 맞아 라고 동의를 하고 본인 이야기를 한 다음에 마지막 말이
우리 선크림을 챙겨가자.
근데 이 말로 인해서 저희 주제가 도하에 가져가야 할 열 가지로 바뀌게 된 거예요. 문맥상 비슷할 수 있어요. 이게 어려울 것 같으니까 우리 이거를 가져가자. 결국에는 압박스타킹, 덤벨까지 이야기가 나왔어요.
하지 정맥류를 방지하려면 우리가 뭐 압박스타킹을 신어야 된다.
이것저것 꼼꼼하게 챙기는 성격은 아니라서 오 년 동안 일반 스타킹만 신었고요. 제가 처음 비행을 할 때는 팔백오십 시간이었는데 한 해가 지나니까 구백 시간, 구백오십 시간, 그 시간이 조금 늘어났었어요. 그 오버타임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일 년에 천 시간 정도, 전 오천 시간 비행을 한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네, 별다른 증상이 없이 퇴사를 하기는 했고, 비행을 하다 보면 압박 스타킹을 신는 크루들도 있어요. 의료용 압박 스타킹을 신는 친구들은 거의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못 봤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카타르항공에서 유니폼 규정에 대해서 조금 완화시킨 게 있는데 스커트 이외에 바지를 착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안경을 쓸 수가 있습니다. 굳이 승무원이 아니더라도 미관상이나 아니면 편의상 살아가면서 치아 교정이나 라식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항공사에서 안경을 써도 된다고 허용했다는 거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새삼 새롭게 들립니다.
실제로 도하에 살면서 challenging한 게 뭐가 있었을까?
어, 티비 방송에서 개그맨 김수용 씨가 카타르로 이민을 가려다가 포기를 한 날씨. 낮에는 나갈 수가 없습니다. 나가면 진짜 찜통이에요. 물론 비행을 하면서 도하는 어떤 의미에서는 쉬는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바깥에서 에너지를 다 쓰고 그리고 도하에서는 충전을 하고, 특히 여름에 낮에 나간다 생각하면은 이거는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씻을 때에도 너무 뜨거운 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 시간대는 사실 피하기도 하고요. 제일 시원한 곳이 바로 숙소예요. 카타르에서는 외국인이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전기세, 수도세 모두 카타르에서 부담을 하기 때문에 카타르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비행도 낮비행은 생각하기가 힘듭니다. 낮비행은 주로 이제 카타르 주변의 중동 국가를 퀵턴인 경우가 많습니다. 비행거리도 짧아서 하루에도 여러 편이 운항을 합니다. 쿠웨이트, 바레인, 아부다비, 두바이. 그런 걸프 지역은 도하를 떠난다고 해도 다시 비행기 문이 <laughs> 열리면 또 다른 태양이 빛나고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낮비행은 그냥 불타는 모래. 아, 두 번째 디스커션 주제는 상황별 대처 방법을 찾는 거였어요. 예를 들면 나는 비행을 다녀와서 피곤한데 내 룸메이트가 너무 시끄럽다. 어떻게 하겠느냐? 우선순위라던가 아니면은 상식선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야기를 하면 되었기 때문에 시간 안에 잘 끝낼 수도 있었고, 시간이 되어서 저희 팀은 모두 나왔는데 저희 전체 다 걱정을 했어요.
이거 전원 탈락하는 거 아닌가?
이거는 주제 이탈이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토론에서 라이터를 맡았었습니다. 그게 토론을 할 때 초반에 time checker와 그리고 라이터를 두 명을 선정을 합니다. 자발적으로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그렇게 하죠. 이거는 아무래도 팀 미션이잖아요. 주어진 시간 내에 정해진 주제에 대해서 그 역할을 적극적으로 맡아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제가 우려했던 거는 라이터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정리를 해줘야 돼요. time checker가 한 삼 분 전 아니면 오 분 전,
지금 이 시점에서는 몇 분이 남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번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것이 time checker의 역할이고, 라이터는 키워드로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토론 중간중간에 짚고 넘어간다든가 아니면 마지막을 정리를 해야 될 때 그 흐름을 꿰고 있어야 돼요. 말하는 분량이 많아질 수도 있고,
혹시 다른 사람들한테 더 말을 할 수 있게 기회를 줬어야 됐나?
저희 조에서는 두 명이 탈락을 했는데, 네, 토론은 팀 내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그 상황에 몰입하는 게 이게 바로 핵심일 것 같습니다.